안녕하세요. 백호트래킹입니다. 오늘은 충북 단양에 있는 제비봉에 왔습니다. 길 건너 주차장이 바로 보이고요. 여기서부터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산행을 시작합니다. 바로 가파른 계단입니다. 이렇게 가파른 바위길이 나오네요. 10분 올라오니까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아, 여기 멋지겠다. 구담봉이 보입니다. 금수산, 가은산은 저 뒤에 가렸네요. 저기가 옥순봉, 구담봉 주차장입니다. 거기서 차량으로 이동하면 한 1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여기 같이 산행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이고, 저 가파른 계단 봐라. 제비봉 1.8km. 제비봉 정상입니다. 아, 계단 보세요, 계단.
어이구야, 봐라. 야, 엄청난 낭 떨어지네요. 아우, 시원하다. 야, 여기 경치가 멋있을 것 같으네요. 계단 앞에. 아, 소나무도 끝내주네요. 아이고야, 길이 날씬해가지고. 아, 정말 멋지네. 구담봉이 보입니다. 부지런히 올라가 볼게요. 뒤를 돌아보면 너무 멋있습니다. 아이고, 이제 첫 번째 가파른 계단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어이구, 이런 데는 좀 위험하겠어요.
8경 추후 왕복 유람선이 잠시 후 11시 10분, 11시 10분에 출항 예정입니다. 11시 10분 유람선 승선권 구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방송에 나오는
아휴, 해발 480m네요. 제비봉 1.3km 남았습니다. 아, 들머리에서 1km 왔네요. 한참 온 것 같은데 가파른 계단이라 생각보다 많이 안 왔네요. 1.3km 숲길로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천천히 가볼게요. 800m 남았는데 아유, 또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그동안은 up down이 없었고 계속 오르막만 있었는데 이제 내려가네요. 아, 1.5km 왔습니다. 내려갈게요. 주변 조망은 없고요. 숲길로 올라옵니다. 그래도 여기는 그늘이어서 올라올 만은 합니다.
이정표가 있는데요. 제비봉 700m 남았습니다. 여기 해발 527m입니다. 제비봉이 721m인데 700m 굉장히 가파를 것 같아요. 올라갑니다. 제비봉 700m 남겨두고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이정표가 나옵니다. 아이고, 제비봉 300m 남았습니다. 공원 지킴터에서 2km 왔네요. 마지막 이정표 같은데요. 해발 704m. 100m 남았습니다. 저 위인 것 같은데요. 아이고, 올라갑니다. 해발 721m입니다. 힘들게 왔네. 제비봉. 핸드폰 충전하는 데도 있고요. 제비가 날개를 활짝 펴고 하늘을 나는 모습처럼 보이기 때문에 제비봉이라고 하네요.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저기 소백산도 보입니다. 희미하게 보이는데 소백산 연화봉입니다. 신선봉도 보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월악산 영봉이 보입니다. 이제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아, 멋지다. 아, 구름 보세요. 너무 멋집니다. 저기 제비봉 정상이고요. 아, 저 가파른 계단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배가 들어왔네요. 구담봉도 보이고요. 오늘 아침 6시부터 산행을 시작했고요. 이것으로 구담봉, 옥순봉, 제비봉까지 산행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이것으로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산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